SBS가 또 하나 지금 눈여겨봐야 될 부분들은 뭐 오늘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막 시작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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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SBS 하면은 또 지금이 무슨 계절입니까?
월드컵!
월드컵.
네.
네. 혹시 2002년도 월드컵 때,
네. 봤죠? 빨간 레드 이거 뭐지? 붉은 악마 티 입고. 네.
잠깐만요. <laughs> 나이 계산 중인데요.
네, 제가 앞이 3이거든요.
전 유치원 때였어요.
네?
유치원 때라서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 뭐.
<laughs> 네.
제가 제가 누님인가요? 저 서초등학교 4학년 때였던 것 같은데.
아유, 그때, 비슷한, 예, 한참 뻘 누님이시네요. 예, 예.
아, <laughs> 네.
네. 그건, 아, 그때,
아이고. 우리 피디님이랑 같은 연배이신 것 같은, 네.
네.
저희 피디님이 영 하시거든요.
네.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아무튼, 네.
네.
그때 나왔던 그 분위기가 그대로 연장된, 그러니까 20년 만에 한번 다시 열리면 그런 거 한번 좀 나와도 될 때가 되지 않았나요?
네. 아, 네.
그런데 드라마도 인기가 좋고 거기다가 또 시즌이고, 그러면 이제 요즘 보면은 혹시 어제 경기한 거 보셨습니까?
그 시즌이고.
어제, 우리 거 보려고 10시밖에 안 됐는데 오후 10시 때 벌써 달리셨어요?
저는 목요일에 우리나라 보려고 체력을 비축하고 있습니다. 저는 새벽에 이제 신입이라서 글로벌 시황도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제가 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납니다.
네. 네. 그럼 새벽에 그 준비하시는 게 있나요?
아니요, 전 10시 증시 파워 10을 하는데 그래도 이제 오늘도 제가 시황에서 했던 말이 이제 중국 코로나 봉쇄 강화와 미국 철도파 우려 등으로 미증시가 하루 만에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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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기억에 남는 거죠, 잔상이.
그럼요, 달달달달 외웠으니까.
네. 지금 글로벌 쪽 하신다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영어로 하실 줄, 영어로 해보세요, 방금 그거를.
네. 제가 새벽에 편성이 안 된 게 슬픈 아픈 데를 지금 대표님이 건드셔가지고.
예. <laughs> 그러셨군요. 약간 중국 얘기했으면 중국어로 쉐쉐, 쉐쉐.
저 한국인, 저 글을 잘 씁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글을.
저기 아센조님.
네, 이센조님.
네.
이센조님입니다. 이센조님.
죄송합니다. 네, 이센조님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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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어렵게 지금, 지금 되게 시청하시는 분들 엄청 많은데, 네, 2,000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 중에서 바로 인사를 해주셨네요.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점점점. 네. 네. 네.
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네, 말씀하시면은 아마 저희 앵커님이 따뜻하게 인사를 해주실 겁니다.
그럼요. 네, 저는 항상 댓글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다 답드려가지고 그래서 안 올려주시는 건지.
<laughs> 부담스러워서, 예.
그러니까.
얘기만 하면 댓글 올라와. 에이, 안 해. 이렇게 보시는 거죠.
네.
네. 지금 무슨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요. 결론은, 네, 그렇습니다.
네, 월드컵, SBS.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목요일 날 대기하고 계신다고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날 뭐 하실 것 같으세요? 그러면 자, 이제 10시에 이제 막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설에 누구 할까요? 배성재 위원님, 네, 뭐 하여튼간 예, SBS는 배성재.
네, 배성재 하시나요? 이번에도? 그렇다고 치고, 네. 아,
네, 그리고 또 MBC는 항상 그분 왜 갑자기 김성주.
누구요? 전 이데일리를 많이 봐서.
예, 네, 김성주.
아, 김성주.
네, 갑자기 네, 생각이 안 나네요.
네. 훅 들어와가지고.
예, 예. 갑자기 그래서 점수 몇 대 몇 이거만 생각이 나네요. <laughs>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나왔었을 때 만약에 인기가 높은데 만약에 1승을 했어요.
네. 음. 음.
저희가 우루과이를 이겼어요.
음.
왜냐면 수아레즈가 없어요. 네, 그럼 이길 수 있어요.
어. 네, 진짜요?
네. 당연 저희는 소니가 있고.
저희가 어제 이제 피디님이랑, 아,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되나?
네. 아, 괜찮습니다. 예.
저희 잘 갈 수 있을까요? 했는데, 아, 힘들어요.
피디님은
남미 약해요. 막 이러셨는데.
토토 하셨나 봐요.
아, 네.
네, 다른 쪽 찍으셨어요. 토토로. 네. 자, 2대1 패 뭐 이런 걸로 걸으신 거 아닐까요?
아니겠죠. 승으로 걸으셨겠죠.
네, 예. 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네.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이제 1승을 이제 무승부 이상이라도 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기대감 있지 않습니까?
음. 그쵸.
그러면 그래 2차전 하고 봤더니 2차전이 가나전이에요.
음.
네, 가나 우리한테 져서 집으로 가나?
아, 가나 가버리나.
네, 가나 가버리나?
네.
네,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거기서 1승을 했다.
네.
그렇게 되면은 1승 1부다 보니까 기대감이 확 높죠.
네.
그러면 와, 월드컵 우리 16강 가는 것 같아.
이제 광화문 응원 가자 이러면서.
무슨 이제 지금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그러면서 또 이제 그런 얘기 나오기 시작하고 거기다가 또 축구는 집에서 혼자 이렇게 오징어 질겅질겅 씹으면 재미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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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뭐
어제도 저희 치킨 짝퉁 치킨 너겟이랑 맥주 마시면서 했는데 대표님 다음 주 만약 오시면 한번 준비해 드릴까요?
네, 너게 뭐 없네요.
아, 네, 오늘은 없어가지고 오늘 저 음료수 아이스티 드시면서 점잖게 방송 좀 부탁드린다고.
근데 손가락이 다 <laughs> 네. 네, 네. 지금 점잖은 방송인가 이게? <laughs> 네.
예, 반전, 반전, 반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예, 토토 기본이죠.
네.
예, 아마 그날 예, 줄 잘 서셔야 됩니다. 그 편의점도 좀 가셔서 토토 터질 것 같고요.
음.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가기 시작한다라고 하게 되면 기업들이 어떻게 할까요?
음. 네. 네.
기업들도 그러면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지네?
네. 어.
이럴 때 뭐 마케팅하자.
그죠. 광고 막 하고, 예.
그렇죠. 16강 마케팅하고 그러면 그럴 때 또 광고 해야 되겠죠.
미리 찍어놓고, 미리 막 우승으로 찍어놓고.
그런 거 해야 되겠죠.
네.
그럼 그거 광고 내야 되겠죠.
네.
광고 단가가 사람들 관심이 높으면 올라갑니다.
네, 그쵸.
네, 그러면 어떤 종목이 올라갈까요?
광고 관련주.
광고 관련된 SBS 이런 거. 네.
아, SBS 투자하신 거죠?
아니요.
그래서 자꾸 SBS 말씀하시는 거죠?
<laughs> 아니, 전혀, 예, 사실 그런 거 사가지고 미리 사놨다가 뭐 방송에서 막 이게 턴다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잘 안 올라가요.
<laughs> 네. 그러니까. 아예 제가 아까도 이제 홍보해드리려고 뭐 대표님 톡방이나 뭐 홍보해드릴까 하니까 아닙니다.
네.
저는 그런 거 없어요.
돈과 사는 분명히 구분해야죠.
네.
예. 근데 한 일주일 뒤에 올라가더라고요. 네.
아, 네.
<laughs> 그러니까 혹시나 보시고 일주일 뒤에 사세요.
네. 네.
그래야 제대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뭐 보통 다른 분들은 뭐 이제 이데일리도 그렇고 막 방송에서 막 제 관심 종목은 이겁니다 얘기하면은 그때부터 막 쭉쭉쭉 올라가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와, 저런 분들도 있는데 제 관심 종목은 멋있게 이거 이겁니다 그러면은 조용 잠잠.
네. 아, 그리고 일주일 후에.
네. 네, 항상 그러다가 <laughs> 일주일 뒤에 가보면은 이제 올랐네요.
네.
그러면은 되게 머쓱하잖아요.
네. 네.
<laughs> 예, 얘기는 일주일 전에 했는데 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지금 상황에서 갑자기 또 지금 코드가 코드인 만큼 이런 쪽에서 요즘같이 재미없는 시장에서 그래도 이슈가 되고 뭔가 좀 될 만한 거 없을까라고 찾게 되면은 이런 게 눈에 띄는 거죠.
네. 네. 그쵸. 뭐 월드컵 관련 테마주나 그래서 뭐 관련 수익 얻을 수 있는 뭐 광고주.
네. 네. 그런 것도 광고 쪽에 오랜만에 한번 볼까요? 또 이제
지금 샌조님이 제일기획 말씀해 주셨네요.
그렇죠. 제일기획.
음.
이것도 일단은 안 빠집니다. 안 빠지고 딱 버티고 있죠.
음. 네.
왜냐면 성과가 이렇게 3분기도 나쁘지가 않아요.
음.
단점이 뭐냐면은 광고주의 가장 큰, 그러니까 광고 쪽은 경기 민감입니다.
네. 네. 아, 그쵸.
네.
경기가 잘 살아야 이것도 잘 되는데.
그렇죠. 예. 그리고 제일기획의 가장 큰 또 그 매출원 중에 하나는 어딜까요?
제일기획이요?
네. 이게 다 삼성 계열이거든요. 네.
어, 옷?
그럼 우리 삼성전자.
아, 삼성전자.
<laughs> 네. 삼성전자가 새로운 핸드폰 나왔다.
네. 네.
네. 이번에 이제 폴드 4, 폴드 5인가 이번이?
이번에요? 저는 아이폰 유저라서.
네.
아이고. 아이고.
네. <laughs> 그러니까 4 나오고 5가 나오기 시작할 때, 아, 괜찮습니다.
네. 네. 네.
자, 어디 보자.
네.
한 13, 예, 13이시네요.
네. 네, 여기.
네.
네.
그래도, 저건 되게 잘 가꾸시네요. 외관이 되게, 네.
아, 이거 그냥 투명 케이스 3,000원짜리 끼운 건데.
그래도 이렇게 보통 보면은 저 같은 경우는 3,000원짜리에서 누래요.
네. 네. 아, 좀, 이제 좀 바꾸셔야, 교체 시기가 이제 오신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래서 핸드폰은 아직 할부금이 있으니까, 네, 케이스만 교체 시기가 온 거죠.
네. 아, 네.
네, 그래서 핸드폰 볼 때마다 가끔씩 이것도 뭐 살균으로 닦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정말요?
네,
매일매일요?
그러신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깔끔하신 우리.
저는 <laughs> 아니죠.
네.
항상 이렇게 했다가 툭 던지고 다니죠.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 누렇게 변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제일기획 같은 경우 그런 삼성전자가 가장 큰 고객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음. 네.
네, 그런 쪽에서 해줄 정도면은 삼성 핸드폰이 잘 팔려야 되겠죠.
음. 그쵸.
그리고 거기다가 사람들이 좀 아유 이번에 핸드폰을 바꿀까라고 생각, 그렇죠, 할 정도로 이런 여러 가지가 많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은 광고의 수주가 없다고 봐야 되겠죠.
음. 그쵸. 소비가 좀 이렇게 살아나야. 네. 음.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영향을 좀 받습니다.
음.
근데 이런 특수한 효과가 나올 때는 혹시나 그래도 이번에 또 월드컵 때 좀 성과 나오게 되면 뭔가 기대는 있겠죠.
네. 음. 음.
근데 나오게 되면 그래서 한번 오른다.
음. 네. 음.
팔아야 됩니다. 이런 회사들. 네.
아, 그럼 지금 샀다가 이런 뭐 흥행이 뭐 나오면
그렇죠. 토토도 하시고, <laughs> 네.
네. 제 계획도 눈여겨보고 네.
혹시, 예. 네, 한국이 1승을 하거나 16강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이런 것도 사보시고.
그럼 일석이조네요.
그렇죠.
토토에서도 득하고 물론 우리의 쪽으로 승을 걸어야겠지만 그리고 예.
어차피 몇 대 몇까지 맞히기 힘들다.
아, 예.
네. 그러면은 그냥 그거는 그렇게 가는데 그래도 좀 더 확실한 건 이거지 않습니까? 네.
어, 그쵸.
개연성도 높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거는 요만큼만 하시고, 예, 주식 쪽으로 보시는 게 더 그나마 낫다.
음, 좋다. 음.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